예, 오늘도 지금 산행 중인데, 와, 갑자기 비가 오는 겁니다. 그래서 한 바퀴 돌고 또 오늘도 삐리한 거 하나 보고 하산하다가, 야, 삼을 봅니다. 오, 두 뿌리입니다. 자삼까지 있어요. 이야, 끝내줍니다 진짜. 오구, 와, 밑에 삼구도 있습니다. 밑에 자삼까지 있어요. 이야, 대박입니다 진짜. 역시 노력은 배신을 안 해요. 와, 이야, 와, 자, 밑에 삼구 자삼까지 있네요. 와, 진짜 오늘도 거의 꽝 치는지 알고 생각을 했는데, 와, 대박입니다, 대박. 아, 벌써 모기가 이렇게 막 덤비네. 야, 역시 노력은 배신을 안 해요. 비 온다고 그냥 집에 갔으면은 이 삼을 못 만났겠죠. 아, 자삼이 있는 게 특이합니다. 와, 좋습니다. 이 골짜기에서 옛날에 삼을 한번 저 안쪽에서 본 적이 있어요. 어린 삼을. 그래서 이쪽으로 타고 내려왔는데 지금 여긴 아직 안 들어갔습니다. 이쪽에서 타고 내려왔죠. 이 산 너머에서. 지금 까마귀가 이렇게 우는데 까마귀 울면 아주 좋습니다. 삼하는 사람들은 길조라고 하죠. 까마귀가. 까마귀는 반짝이는 게 있으면은 가서 무조건 먹고 봅니다. 그래서 이 삼 열매가 익을 때 까마귀들이 와서 따먹고, 이 높은 산에 삼씨를 퍼뜨리는 게 이 까마귀입니다. 아, 굿입니다 오늘도. Good.